알로라 민형입니다. 어제 일월 삼십일일 대전 엘더드래곤 비공인대회 결승 일 차전에 이어서 이 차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피카츄 제크로무 지엑스 측이 일 점을 가져간 상황으로 선공은 카에루프 측에서 가져갔습니다. 게임이 스타트됐고 양측 스타트는 썬더와 치코리타가 스타트했습니다. 카에루프 측에서 베스트 스타트는 아마도 알로라 식스테일일 것 같은데요. 먼저 공박사의 강연을 사용해서 덱에 있는 체력 육십 이하의 포켓몬 세 마리를 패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치코리타를 두 채 세우는 게 안정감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아마 치코리타와 대짱이를 진화시키기 위한 물짱이와 알로라 식스테일을 서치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덱 맨 앞에 우선 치코리타를 옮긴 상황입니다. 이어서 물짱이 두 장을 앞으로 옮긴 것 같은데요. 네, 물짱이 두 장과 치코리타 한 장을 서치했습니다. 저 세 마리를 모두 벤치에 깔게 되고 차례가 돌아왔었을 때 패에 이상한 사탕과 Meganium, 대짱이가 있으면 한 번에 필드를 전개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번 차례에는 공박사의 강연만 쓰고 차례를 마쳤습니다. 카드 한 장을 드로우하고 썬더가 스타트한 게 많이 아쉬운데요. 이렇게 되면은 구즈마를 사용해서 썬더를 뺀 후에 다시 배틀필드로 나와서 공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 차례 썬더로 공격하는 거 조금 힘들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현재 네스트볼을 사용해서 덱에 있는 기본 포켓몬 카드 한 장을 벤치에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제라오라 지엑스를 내려놨습니다. 이어서 전진을 사용해서 덱에 있는 전기에너지 카드 한 장과 아이템 카드 한 장을 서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에너지 갈아달기를 서치했는데요. 이렇게 되면 혹시나 공격할 수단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덱에 포켓몬 교체나 동굴탈출 로프 같은 수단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전기에너지를 썬더한테 붙여주고 패에서 카푸코국국 지엑스를 내서 에어로트레일 특성으로 에너지 붙이고 배틀필드로 나갑니다. 이어서 실내존 특성으로 후퇴하고 에너지 갈아달기를 사용해서 배틀필드로 나가 썬더한테 에너지를 붙여줌으로써 어솔트 썬더 조건을 만족해서 치코리타를 기절시키고 prize 한 장을 가져갑니다. 이런 형식으로 에어로 트레일을 사용할 방법도 있는데 가급적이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카푸코국국 지엑스는 히든 카드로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내려놓으면은 다음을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별로 추천드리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상대는 글라디오를 사용해서 prize에 있는 카드 한 장과 글라디오를 바꿔왔습니다. 패에서 이상한 사탕을 사용해서 치코리타를 메가니움으로 진화시킨 후에 허브 특성으로 대짱이로 진화시키고 알로라 나인테일 지엑스를 코스로 사용해서 파워도를 사용했습니다. 이어서 뽑은 카드에서 네스트볼을 사용해서 덱에 있는 기본 포켓몬 카드 한 장을 벤치에 내려둘 수 있게 되었습니다. 메가니움의 특성을 쓴 시점에서 치코리타를 내려놔서 바로 진화시키지 못한다면은 또다시 한번 어솔트 썬더에 의해서 끊길 위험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알로라 식스테일을 가져왔습니다. 아무래도 알로라 식스테일을 이용해서 필요한 포켓몬 파츠를 찾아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패에 교체가 있어서 포켓몬 교체를 사용해서 알로라 식스테일 배틀필드로 나가고 길잡이를 사용했습니다. 길잡이는 자신의 덱에 있는 포켓몬 카드 두 장을 패로 추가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두 장으로 선택한 카드는 대짱이와 메가니움이네요. 아무래도 패에 치코리타가 한 장 더 있거나 아니면 레스큐 탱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다음 턴 대짱이가 한 채 서는 게 더 확정이 되어서 이번 차례 썬더를 사용해서 prize 차이를 조금이라도 더 벌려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난 차례 전진만 사용하고 차례를 마쳤기 때문에 필요한 파츠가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선 전기에너지를 제라오라 지엑스에게 붙여주었습니다. 이어서 네스트볼을 사용해서 자신의 덱에 있는 기본 포켓몬 카드 한 장을 벤치에 내려놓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덱의 기본 포켓몬으로 내려놓을 만한 포켓몬이라고 한다면은 제라오라 지엑스와 피카츄 제크로무 지엑스, 앱솔 정도가 있겠네요. 여기서는 제라오라 지엑스를 추가적으로 내려두었습니다. 그리고 패에서 난천을 사용해서 자신의 패를 모두로 덱으로 섞은 후에 여섯 장을 드로우합니다. 이런 형식으로 패를 조금 더 벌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가장 이상적인 거는 에너지 갈아달기와 썬더 마운틴이 나와서 썬더를 후퇴시키고 제라오라 지엑스가 나간 후에 에너지 갈아달기로 제라오라 지엑스에게 에너지를 붙여준 후 썬더 마운틴 프리즘스타의 효과를 받아서 플라스마 비스트를 바로 날릴 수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카드 게임을 해보신 분이라면 알겠지만 그런 상황이 잘 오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하이퍼볼을 글라디오와 전기에너지를 코스트로 사용해서 덱에서 포켓몬 카드 한 장을 서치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네, 카푸코코코 프리즘스타를 가져왔습니다. 카푸코코코 프리즘스타는 이 카드를 로스트존에 보냄으로써 자신의 trash에 있는 전기에너지를 각각 한 장씩 붙여줄 수 있는데요. 바로 특성 전장의 춤을 사용해서 제라오라 지엑스에게 에너지 한 개를 붙여주었습니다. 이어서 썬더를 후퇴시키고 제라오라 지엑스가 나간 후에 여기서 에너지 갈아달기를 사용해서 제라오라 지엑스의 기술 발비를 모두 채워주셨습니다. 이 썬더 마운틴 프리즘스타를 <laughs> 가져오는 것만 예상했었는데 이렇게 카푸코코코 프리즘스타를 사용해서 에너지 boosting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은 카푸코코코 프리즘스타를 먼저 썼다는 시점에서 추가 에너지 boosting 수단이 없기 때문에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한 사탕을 이용해서 대짱이로 진화시켰습니다. 이어서 식스테일을 코스트로 파워드로우를 사용해서 카드 세 장을 뽑고 더트 자전거를 사용해서 덱 위에서 두 장을 본 뒤 한 장은 패에 추가하고 한 장은 드로우합니다. 여기선 개굴닌자 지엑스를 버렸네요. 아무래도 더 필요한 파츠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일 차전에서 카에루프 덱 측은 메시붕을 보여주었는데요. 현재 피카츄 제크로무 지엑스 측의 prize가 네 장이기 때문에 슬래시 해머가 백이십 데미지가 나와서 제라오라 지엑스의 약점 격투 데미지를 잡으면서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글라디오를 사용해서 필요한 파츠에 대해서 가져오는 걸 고민하고 있는데요. 바로 결정하고 계획된 플랜대로 옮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슬래시 해머가 예상되는 가운데 아직 파워드로우가 한 번 남은 상황에서 파워드로우를 쓰기 전에 먼저 치코리타를 내려놓네요. 이어서 특성을 사용해서 메가니움으로 진화시켰습니다. 패에 레스큐 탱크나 다른 카드가 보이고 있는데 아 여기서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차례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피카츄 제크로무 지엑스가 이번 차례에 prize를 한 장 더 따감으로써 슬래시 해머 타이밍을 잃게 되는데요. 제라오라 지엑스 후퇴 후 구즈마를 사용해서 상대 대짱을 선택했습니다. 여기서 메가니움을 끊냐 대짱이를 끊냐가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은데 이미 메가니움이 두 채선 시점에서 메가니움 복구는 쉬운 편입니다. 그래서 파워드로우로 확실하게 드로우해서 파츠를 찾는 것을 방지하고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어서 더트 자전거를 사용해서 카드 두 장을 보고 한 장을 버릴 걸 고민하고 있습니다. 파워드로우는 이미 사용한 상황입니다. 여기선 공박사의 강연을 버렸네요. 패에 초부스트 에너지와 다양한 카드가 보이고 있는 가운데 아무래도 개굴닌자 파츠가 없어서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스트볼과 타이멀볼도 보였는데 여기서 먼저 포켓몬 교체를 사용해서 대짱이가 나간 후에 구의 머리띠와 초부스트 에너지를 붙여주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하이드로 펌프가 백구십 데미지가 나오면서 제라오라 지엑스를 기절시키고 prize 두 장을 가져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카푸코코코 프림스타를 이미 쓴 상황이기 때문에 에너지 boosting이 힘들어졌습니다. 이번 차례 에너지를 한 장 붙인다고 해도 한 개고 썬더마운틴 프림스타를 깐다고 하더라도 이 덱의 대부분 포켓몬이 삼발비이기 때문에 에너지가 하나 부족한 상황으로 이번 차례는 썬더로 공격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썬더의 어솔트 썬더가 팔십이기 때문에 대짱이를 기절시키기 위해서는 일렉트릭 파워를 세 개 써야 되는 상황인데요. 먼저 네스트볼을 사용해서 덱에서 기본 포켓몬 카드 한 장을 가져올 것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대짱이를 기절시킬 수 있다면 상대는 메가니움밖에 남지 않기 때문에 파워 드로우라는 강력한 드로우 수단을 잃게 됨으로써 필드가 오히려 고착될 수 있습니다. 각자 이번 턴을 어떻게 넘기냐에 따라서 승패에 연결될 것 같은데요. 네스트볼과 패를 많이 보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피카츄 제크로무 지엑스 측입니다. 결정을 마친 듯 패를 내려놓고 덱에서 서치할 포켓몬 카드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이 네스트볼을 단순히 덱을 확인한 용도로만 쓰고 다른 카드에 대해서 사용할 것에 대해서 고민할 수도 있겠네요. 네스트볼로 선택한 카드는 피카츄 제크로무 지엑스였었습니다. 에너지 발비를 채우는 게 힘들 텐데 여기서는 기본 전기에너지를 붙이고 전진을 사용했습니다. 에너지 갈아달기와 전기에너지를 가져와서 썬더 공격을 예상했으나 여기서는 하이퍼볼을 가져왔습니다. 하이퍼볼로 전기에너지와 아세로라를 코스트로 사용해서 덱에 있는 포켓몬 카드 한 장을 찾아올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마샤도 피장파장 특성을 사용했습니다. 아무래도 상대 패가 많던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 차례 더욱 확실한 공격을 방지하고자 피장파장 특성을 사용해서 상대 패가 말리길 바라면서 사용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상대가 내장에서 아무것도 뽑지 못한다면은 제라오라 지엑스를 후퇴시키고 마샤도를 제물로 주면서 차례를 넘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카에루프 측이 지금 다섯 장을 뽑았지만 이거는 어쩔 수 없어서 다음 턴 드로우를 먼저 한 걸로 취급했습니다. 제라오라 지엑스를 후퇴시키고 마샤도를 내보내고 여기선 차례를 마쳤습니다. 상대가 제라오라 지엑스를 못 끊게 하면 좋을 텐데 먼저 슈퍼볼을 사용해서 덱에서 일곱 장을 봤지만 포켓몬이 없었었는지 바로 덱을 셔플합니다. 이어서 파워 드로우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상한 사탕을 코스트로 사용해서 덱 위에서 세 장을 드로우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파츠에 대해서 찾고 있는데요. 세 장을 드로우했는데 과연 나올까요? 개굴닌자 지엑스와 타이마볼, 네스트볼이 언뜻 보이는 상황에서 네스트볼을 사용해서 덱에 있는 기본 포켓몬 카드 한 장을 벤치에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게을로를 내려놓았는데요. 게을킹까지 들어가는 줄 몰랐었네요. 당연히 메시붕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에 대한 파츠로 게을킹을 뺐다고 생각했었는데 이어서 타이마볼을 사용해서 게을킹까지 서치해서 허브 특성을 사용해서 바로 진화했습니다. 연이어 구즈말 사용해서 상대 후퇴발비가 제일 높은 게 피카츄 제크로무 지엑스지만 썬더로 공격하는 걸 방지하고자 썬더를 불러내고 게을킹이 배틀필드로 나오고 차례 마쳤습니다. 게을킹이 배틀필드에 있을 시 상대의 특성 포켓몬의 특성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전기에너지를 붙이더라도 실내존 특성으로 후퇴할 수는 없습니다. 전기에너지를 피카츄 제크로무 지엑스에게 붙이고 릴리에를 사용하였습니다. 여기서 드로우하는 것에 따라 공격할 수 있냐 없냐가 갈릴 것 같은데요. 바로 패에서 네스트볼을 사용해서 덱에 있는 기본 포켓몬 카드 한 장을 추가적으로 벤치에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벤치에 내려놓을 카드는 굳이 내려놓을 카드가 피카츄 제크로무 지엑스밖에 없어 보이는데 다른 카드에 대해서 어떻게 내려놓을지 기대가 되네요. 교체 수단이 있었다면 하면 차라리 마샤도를 다시 한번 제물로 낼 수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피카츄 제크로무 지엑스를 벤치에 내려놓고 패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여기서는 더 할 게 없는지 바로 차례를 마쳤습니다. 상대는 슈퍼볼을 사용해서 덱 위에서 일곱 장을 보고 확인하지만 전턴과 마찬가지로 포켓몬이 없어서 아무것도 서치하지 못합니다. 이어서 패에 있던 개굴닌자 지엑스를 코스트로 사용해서 파워드로우 세 장을 본 상황인데요. 아무래도 초부스트 에너지가 대짱이한테 붙어있는 시점에서 개굴닌자 지엑스의 루프를 돌리는 게 힘들어진 것 같습니다. 메시붕을 내려놓고 구즈마를 사용해서 상대 제라오라 지엑스를 끌어내고 다시 한번 하이드로 펌프를 사용해서 제라오라 지엑스를 기절시키고 prize 두 장을 가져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피카츄 제크로무 지엑스가 배틀필드로 나가고 에너지 한 장을 붙이고 썬더 마운틴을 깔고 일렉트릭 파워를 사용해서 풀 드라이브로 기절시키거나 아니면은 태그볼트 지엑스를 사용해서 대짱이를 기절시킴으로써 공격수단을 잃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이퍼볼로 피카츄 제크로무 지엑스와 하이퍼볼을 코스트로 사용해서 덱에서 포켓몬 카드 한 장을 서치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이퍼볼로 카프나미나 지엑스를 서치해서 루티아를 가져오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서치하지 않고 덱을 셔플하는 걸 보니까 루티아로 썬더 마운틴 프리즘스타를 서치하더라도 패에 전개에너지가 없었을 상황일 것 같습니다. 일렉트릭 파워를 사용해서 최대한 패 압축을 한 후에 릴리에로 드로우하였는데요. 아무래도 바로 플레이를 하지 않는 걸 봐서는 원하는 파츠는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쯤 되면은 전개에너지는 나왔는데 썬더 마운틴 프리즘스타는 안 나온 약간 이런 해프닝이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런 상황이 오면 아무래도 민화의 대접이 더 낫다는 생각이 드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trash를 한번 보고 생각을 정리한 상황에서 자신의 패를 확인하지만 이미 제라오라 지엑스가 필드에 없기 때문에 신뢰존 특성을 사용해서 피카츄 제크로무 지엑스를 뺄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드로우의 모든 걸 <laughs> 믿고 맡겼지만 차라리 마샤도를 내보내는 게 어땠냐라는 생각이 드네요. 우선 전개에너지를 붙이고 이대로 차례를 마쳤습니다. 일렉트릭 파워를 두 개 낭비한 꼴이 되었는데 일단은 좀 더 다행인 건 상대도 초부스트 에너지가 대짱이한테 붙어있는 상황에서 하이드로 펌프를 쓰더라도 백구십 데미지까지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피카츄 제크로무 지엑스가 오십 남는다는 거예요. 확실히 그러면 대짱이만 끊음으로써 공격수단을 잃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도 확실하게 드로우를 하기 위해서 여러가지 많이 뽑고 있는데요. 더트 자전거를 이용해서 덱을 엄청나게 갈면서 드로우를 확보했습니다. 포켓몬 교체를 사용해서 메시붕이 배틀필드로 나오고 비스트 에너지를 붙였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많이 불리해지죠. 심지어 친구 수첩을 사용해서 구즈마 두 장을 돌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현재 아세로라도 trash에 있고 제라오라 지엑스도 trash에 있는 상황에서 데미지를 미리 주고 다음 턴 파워드로우를 사용해서 구즈마를 뽑은 뒤에 피카츄 제크로무 지엑스가 후퇴하더라도 기절시키겠다는 마인드로 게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패를 보여주고 항복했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